자, 이걸 이제 지금 미리 풀어놨는데 이거의 속도를 아직 지금 얘를 넣지 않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속도가 나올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일 차 뽑을 때 무조건 속도를 맞춰놔야 돼요. 일 차. 일 차 뽑을 때. 예. 그래서 속도를 한번 좀 이따 볼게요. 예. 불 끄고, 시끄러우니까 끄고. 자, 이제 지금부터 이제 뽑을 건데, 가지고 와서 얘를 뒤집을 거예요. 뒤집기 전에 이십 분 정도 익히긴 했지만 안 익었을 수도 있어요. 가운데. 아까 제가 가운데 휘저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김이 잘 올라와가지고 다 익었는데 간혹가다 안, 안 익을 때도 있어요. 그럴 때 가운데 부분만 몇 번 들춰보시면 여기가 안 익은 게 보일 수 있어요. 안 익었으면 조금 휘저어가지고 조금 더 찌시면 돼요. 예. 지금은 다 익었으니까 뒤집을게요. 잡고 내 쪽으로 이렇게 뒤집으시면 되고, 들어 올려가지고 여기 이제 이런 것도 묻어있잖아요. 이거를 다 긁어주시는 게 좋은데 이렇게 하면 힘드니까 여기 손, 손, 이 손잡이를 여기다 걸쳐주시면 손이 좀 편해요. 예. 이렇게 긁어주시면 돼요. 긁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작업을 할 때 시루가 뭐 충분하진 않으니까 이걸 가지고 또 재활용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다시 올려가지고 그 다음번에 작업할 쌀가루 찔 때 이걸 그냥 바로 쓰시면 돼요. 더럽지 않으니까. 이걸 뭐 하-, 며칠 방치했다 쓰시면은 상태가 안 좋겠지만 바로 한 거기 때문에 바로 소-, 어, 재활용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들어온 떡을 한 여섯 개나 여덟 개 정도로 등분을 시켜줘요. 예. 그래서 이제 이걸 넣어줄 건데, 이걸 돌리면은 기계가 안에서 소리가 돌아가면서 이게 이제 자꾸 들어가는데, 얘를 억지로 막 우겨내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갖다 넣으면 자동으로 들어가, 들어가요. 그래서 너무 그냥 막 그 한꺼번에 많은 양을 집어넣게 되면은 막 이게 여기서 병목 현상이 생기니까 이렇게 작게 자른 거를 조금씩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해서 가볍게 밀어넣는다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를 손으로 밀어넣다 큰일 나는 경우가 많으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 작동시켜 볼게요. 아, 그리고 처음 나오는 떡은 떡이 아니에요. 처음 나오는 떡은 제대로 자리가 안 잡힌 떡이에요. 왜냐하면 기계가 차갑기 때문에 뜨거운 떡이 들어가도 냉각돼가지고 떡이 매끈하게 안 나와요. 그래서 기계, 이 떡을 계속 넣다 보면 기계가 뜨거워지면서 그때부터는 떡이 제대로 자리, 자리가 잡히니까 처음 나오는 떡은 떡이 아니다라 생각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작동시킬게요. 네. 떡이 이제 그 다음 판으로 들어갔죠. 네. 나오고 있죠? 나오고 있을 때 얘 속도 조절해가지고 떡의 두께를 맞춰줘야 돼요. 네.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원래는 이제 여기 정도부터 끊어가지고 받으면 떡이 완성이 되는데, 이걸 이 단 제변기가 아니라 일 단 제변기 할 거니까 다시 한번 넣을 거예요. 한 번 더. 여기는 이제 거의 다 들어갔으니까 여기만 들어가면 떡이 이제 되는 거죠. 여기가 가늘, 가늘어지기 시작하면 끄시면 돼요. 가늘어지죠? 그럼 끄고 여기는 그냥 잘라내고, 이 떡이 식기 전에 너무 오래 담가놓으면 안 돼. 일 차는. 예, 잘 털어가지고, 잘 털어가지고 여기다가 갖다 놓으면 여기가 탁 잡고 들어가요. 예. 그 다음에 이 차 때는 칼날을, 예, 이 차는 칼날을 장착해야 이제 떡이 제대로 나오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놓고, 자, 후크로 잠가주시고, 이 차 때는 얘를 떡볶이 쪽으로, 떡볶이 쪽으로 쭉 밀어가지고 센터 잡아주시면 되고, 이 상태로 작동시킬게요.
내려가야 된다.
예, 떡볶이. 아, 지금 이게 잘못됐어요. 이게 아니고, 여기, 여기 장착이죠, 여기.
네.
예. 얘가 돌아가야 돼. 그래서 여기를 향해 놓고, 작동시키면 돌아갈 거예요. 얘 알아서 자동으로 돌아갈 거예요. 나오죠? 네, 처음 나오는 떡은 예쁘지 않으니까 다시 넣어줄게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렵지 않죠?
됐다. <laughs> 다 됐다. 이제 잘 다듬어서 만들어요.
이게 원래 방금 나온 떡이 제일 맛있어요. 방금 나온 떡 한번 드셔보세요.
이거는 떡집만 만드는 사람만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어. 떡 만드는 사람 아니면 먹어볼 수 없는 떡이에요.
어, 만들지 않는 사람은 못 먹는 거예요. 드셔봐요.
어.
진짜 이건 떡 만드는 사람만 먹을 수 있어.
이게 얇게 나오니까 지금은 좀 커요. 커. 이게 장갑을 껴야 되는데 원래 던져놓으면 되고요. 네. 이제 이거는 하고 얘는 돌리면서 물살짝 이렇게 돌리면.
이제 손가락 끼면 큰일 나요. 이렇게 해놓고 끄고 이거 빼가지고 한번 이렇게 접어주고요. 두 번 접어요, 이렇게. 접어가지고 묶어놓고 뺄 때는 여기 잡고 이렇게 들어올려요. 빠져. 그 다음에 얘가 앞으로 가요. 이거 빼고 먼저. 음. 빠져. 얘도 빠져. 빼야 돼. 이게 잘 안 빠지면 살짝 좀 빠져. 여기 물 틀어요. 물 틀어가지고 빼고니도 이거 스위치 켜면 큰일 나요.
네.
뭐 당연한 일이지만.
어, 의외로 많네요, 이제.
음, 많아요. 근데 이게 스토리가 오래되면 좀 끼거든요. 스토리가 얼마 안 된 거는 이렇게까지는 안 써요. 이게 다 재고예요, 여기 붙어있는 게.
그러니까.
예. 얘는 잠깐 빼놓고, 얘는 연수 나오면 못 먹어요. 이것까지 먹는데, 여기는 이제 수제비로 할 거라, 수제비로 할 거라 이건 먹으면 안 돼요. 벌써 말라가지고 잘 안 되잖아요. 그죠?
바로바로 해야겠네요.
예, 바로바로 이어가지고 해야 돼요. 아까처럼, 아까처럼 이렇게 꼈다 하면 안 돼요. 보통 이제 떡 하시는 분들이 청소를 안 해요. 그래서 안 닦아요.
음,
그러니까 떡집들 가보면은 다들 위생들이 안 좋아요. 저거 어떤 생각이 드냐면, 야, 저거, 저거 벌써 떡 해가지고 저 가족들한테 먹으라고 할 수 있을까? 이 생각이 들어요. 네. 그러니까 떡집들이 요즘 좀 안 되는 게 다 본인들이 다 저질른 거예요. 본인들이 그렇게 막 비위생적으로 해놓고 떡이 안 팔린다 이러는데 본인들이 잘못한 거잖아요, 사실. 저도 떡쟁이지만, 아, 저러면 안 된다 싶어요.
저렇게 해놓고 누굴 탓해? 안 그래요? 제 말이 맞잖아요. 그죠?
응.
여러분들은 그렇게 안 하겠죠. 네, 이렇게 이렇게 잡아놓고 여기는 깔아. 여기는 스텝이라 하시면 안 돼요. 이게 기계가 새 거일 때는 이렇게 잘 안 붙어요. 다 떨어져요, 다. 근데 이제 오래되면 이렇게 돼요. 이 기계가 여기 한 육 년 됐거든요. 그럼 이제 이게 이거 교체할 때가 온 거죠. 물이 미지근하니까 더 빨리 안 돼. 이래가지고 낀 거를 버리지 말고 다 모아놨다가 물기 쪽 빼가지고 다음날 거에다 넣으시면 돼요. 아까 말한 것처럼. 어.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면 돼요. 지금 이거 그 차가워진 다음에 해갖고 잘 되니까. 이거 이렇다 치고 이제 이거 이거 얘는
얘는 물고 못하면은, 어우.
이게 행주 깨끗이 빨아가지고 싸서,
네. 음.
그러니까 아까 이런 걸 다 긁어 넣어야 되는 거예요. 많이 남기면 남길수록 청소가 힘들어. 예. 물티슈, 물행주를 다 닦아요. 물티슈 말고. 물티슈로.
네, 다 썰어가지고 꼭 짜서 물이 안 들어가게 <coughs> 벌려놓고 한번 했습니다. 이게 이제 물로 닦으면 물 여기다 막 부어요. 부어서 닦으면 처음에는 괜찮아요. 몇 번은 괜찮은데 계속 하다 보면 이 안에 베어링에 물이 들어가요. 베어링에 물이 들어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베어링이 녹슬겠죠.
고장 나는 거죠.
그럼 베어링이 녹으면서 어떻게 되겠어요? 베어링이 녹으면서 잠깐만 소리가 나겠죠. 돌아갈 때 소리가 나면 그 소리가 나는 거는 그 마찰이 생긴다는 얘기고, 그러면은 열을 받겠죠.
음, 음.
얘가 특히 이제 이 돌 안에 샤프트가 하나가 있는데 샤프트가 뜨거워지면서 돌이 팽창하겠죠. 돌이 깨지겠죠. 물을 닦으면 언젠가 돌이 깨져요. 조만간. 근데 많은 분들이 아직도 기계를 딱, 기계 물로 닦아요. 근데 저희는 굳이 말리진 않아요. 물로 닦는 거. 왜냐하면 빨리 망가져요. 또 파니까. 네. 근데 이제 저는 얘기해드리죠. 닦으면 우리를 에이에스 기사를 자주 보게 될 거라고 얘기해줘요. 근데 이거를 물로 안 닦고 지금 말한 것처럼 이렇게 하잖아요. 그럼 십 년이 지나도 안 망가져요. 근데 물로 닦기 시작하면 육 개월도 안 돼가지고 소리가 나기 시작해요. 그럼 이제 뻔하잖아요. 수리 몇 번 하다 보면은 이 기계값 나와요. 네. 그러니까 빨리 퇴근하려고 물로 닦다가는 기계 빨리 저거 기계 빨리 저기 반납하게 될 수도 있어요. 새 기계 또 사게 되고. 근데 새 기계 갖고 바꾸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돈이 들어가서 그렇지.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냥 작업하느라고 막 여기 막 난리가 났죠. 여기도 이렇게 무행중. 한 번만 딱 닦으면 이게 깨끗한 것 같은데 이게 마르면 또 하얗게 돼요. 어, 그래서 세 번 정도는 해줘야 되지 않나 라고 저는 생각해요. 여기는 이제 어차피 뭐 여기는 물 다 돼요. 여기는 여기는 그래서 눈에 보이는 데까지만, 어, 눈에 보이는 데까지만 닦으면 돼요. 그리고 다음, 다음날 이제 쌀가루가 마르면 몇 번 또 닦였다 하고 손으로 저 칼날 쪽 잘 훑으면 마른 게 다 떨어져요. 이제 그냥 하시면 돼요.